안녕하세요. 세미의 실험실 세미입니다. 오늘은 달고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이야.
준비물은 짜잔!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국자에다 숟가락으로 설탕 5숟가락 정도 넣어주세요.
가득 가득 넣어야 하나요?
네.
여기 완성이 됐어요.
네, 한번. 아직 뜨겁네요. 한번 만져보세요, 살짝. 뜨거워. 정원이 한번 만져보세요.
안 뜨거워. 내가 들 수 있어. 엄청 뜨거워요, 여러분.
오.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덜어놔보세요. 소리.
맛이 어때요?
맛있어. 바삭바삭하면서도 맛있어요. 설탕으로 만든 달고나는 정말 달콤했어요. 이번엔 소금으로도 달고나가 만들어지는지 한번 해볼게요. 정원 넣어주세요.
국자 잡고요.
소금은 설탕처럼 녹지 않아서 달고나가 되지 않았어요. 이렇게 색깔만 갈색으로 변했어요.
한번 맛을 볼까요? 정원이 맛보세요. 뜨거워요?
네, 안에가 좀 뜨거워요.
어때요, 정원이 맛이? 응? 어때요? 뱉을래요? 뱉고 오세요. 에이.
침밖에 안 나오네. 이거는 그냥 일반 소금이랑 맛이 똑같아요.
아, 똑같아요? 짭짤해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달고나를 만들어 보았어요. 여러분도 방학 동안 집에서 달고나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달고나를 먹고 꼭 해야 할 일은 양치.
뭘까요? 그쵸. 양치를 깨끗이.
양치를 깨끗이 해주셔야 해요. 그럼 모두 안녕!